안녕하세요. 끝장 주식 채널입니다. 희림, 대모, 에르코스 한번 보도록 합니다. 희림하고 대모는 우크라이나 재건주죠. 근데 저는 웃긴 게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우크라이나에 한 번이라도 가본 적 있나요? 우크라이나에 한 번도 간 적 없다. <laughs> 날마다 말만 우크라이나 재건주지 우크라이나 가본 적 한 번도 없다. 자, 그만큼 많이 내렸고 기대감이라고 하지만 너무나도 허황된 그 실체가 없는 테마 종목 중에 하나다. 테마이다. 자, 에르코스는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는 상장 당일 캔들이 중요하다. 시가, 종가, 상장 당일 캔들, 음봉이면 시가가 위에고 종가가 위에죠. 요즘 신규 상장 당일에 다 집어 던집니다. 그 다음날 캔들이 또 중요하죠. 종가를 깨지 않고 지지받는 상황이 빨리 연출된다면 시가까지 빨리 반등이 옵니다, 보통. 그러나 종가 자리를 빨리 깨버리면 방황이 길어져요. 길어지다가 이제 종가를 돌파하는 날이 있습니다. 돌파하는 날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자기네들 신규 상장 당일 시가 본전까지는 오긴 와요. 오긴 오는데 언제 올지 모른다 라는 겁니다. 자, 요런 관점으로 보고 대모하고 희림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이든 지수든 우하향하던 종목이 우상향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5일선 돌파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세 종목 보겠습니다. 희림은 5일 이평선 오늘 돌파했어요. 어제 돌파 할랑말랑 할랑말랑 했거든요.
이게 화살표가 5일 이평선이고 파란색이 21 이평선 돌파거든요. 아직은 계단식 하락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 이런 기술적인 종목 절대 따라하면 안 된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일목균형표상 구름대만 표시한 거거든요. 여기다가 121평선만 얹어 보도록 합니다. 121 이평선을 얹게 되면 이 121 이평선과 구름대를 계속 못 넘어가요. 넘어갔다가 무너지고 넘어갔다가 무너지고 계속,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 우하향하는 종목이다 이 말이죠. 우크라이나 전쟁 발생했던 그때 이후로 계속 계단식 하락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떨어지는 칼날의 종목은 잡으면 안 된다. 근데 저는 잡아봅니다. 최근에 10월 13일, 아, 어제네, 어제. 어제 딱 최저점을 찍었어요. 신저가를 찍었다는 이 말이죠. 짧게 4,200원. 이 자리는, 이런 자리는, 내리고 있는 자리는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은 물량으로 손절하기가 쉽다. 많이 오른 자리에서는 이 수익 차익 실현 매물이 갑자기 떨어질 수 있으니 손절할 수가 없는데, 이런 자리는 짧게 짧게 여유 있게 4,200원 짜리 깨지 않으면은 홀딩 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쌍바닥 그리다가 기술적 반등은 어디까지 나온다? 바로 직전 고점 어디 갔어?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 자리까지는 나올 수 있다. 그것만 먹으면 그만이다 라는 겁니다. 요게 계단식 하락이라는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계단식 하락이라 하면 이 절반값을 돌파 못한 현상이 계속 일어나면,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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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볼 수 있다 라는 겁니다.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전형적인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자, 이제 이게 저점일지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위험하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된다. 여기서 이제 4,200원만 깨지 않으면은, 그렇죠. 계단식 반등, 계단식 반등 나올 때 구름대를 들어가 주거나 절반값을 돌파하면 이 121 이평선을 넘어갈 수 있는데 절대 따라하면 안 된다. 4,200원 종가상으로 깨면 손절하고 빠져나와야 된다. 그리고 5일 이평선 돌파 또 다시 또 5일 이평선 아래로 무너지면은 또 이렇게 계단식으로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은 더 이상 제가 보건대 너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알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대모도 똑같아요. 대모도 5일 이평선 오늘 돌파해 줬습니다. 돌파해 줘 가지고 추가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모 같은 경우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5일 이평선 돌파한 거 유지하는 한 홀딩 1차적으로. 그 다음에 최근에 10월 2일에 만들었던 저점 6,630원, 요 자리 깨지 않으면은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올 수 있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보니까 구름대하고 121선 돌파하려는 노력을 했었거든요. 당분간 이런 종목은 반등 나올 때 물량 줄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 반등, 하락한 값의 중간값 반등. 예, 최대 목표치는 121선과 구름대를 돌파하면 좋아요 구독이죠, 이거는. 그런데 이런 종목들은 이미 많은 개미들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turnaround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 turnaround 하는 것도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이제 잡아보려고 하는 건데 쉽지 않습니다. 따라 하시면 안 된다. 그 다음 에르코스입니다. 에르코스. 에르코스는 출산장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출산장려 테마라. 그러니까 신규 상장한 효과로 올랐다가 내린 거죠. 자, 신규 상장주니까 상장 당일 일시가 여기고요. 종가 여기죠. 시가 깨니까 쭉 돌아가시다가 시가 돌파하고 고가까지 돌파하고 상한가 나왔고, 여기서 시가 지지받고 다시 기술적 반등이죠. 이거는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가 반등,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가 반등, 이렇게 하락 N자 파동이죠. 여기서 이제 시가를, 그러니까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던 종목은 이격을 크게 벌렸던 종목은 내려오기 쉽다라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관건이 상장 당일 종가 요까지 내려왔거든요. 양봉 하나 나와줬습니다. 오늘 음봉 하나 나오는데 요 자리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 나올 때 구름대나 상장 당일 시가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시가 돌파하고 구름대 들어가면 121 이평선을 돌파해야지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이 직전 고점하고 여기 상장 당일 종가가 저점이라는 전제하에 17,500원짜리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기술적 반등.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이, 요 저점이라면 17,700원 자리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하는 겁니다. 당연히 이거 깨면은 또 방황할 수 있어요. 이때는 방황이 길어질 수 있겠다. 요거 깨지면은 그렇죠. 6,500원 3월, 올해 3월 25일 저점 요 자리까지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